저번 랜드 팔 인기조합이 달비율사랑 시나몬이었잖아요. 지금 랜드 팔 인기조합은요, 랭커분들만 봐도 여러분 느낌이 가시죠? 근데 아쉬운 게 여러분, 지금 가장 최근 신쿠키가 당근맛 쿠키가 없는 게 좀 아쉽지 않나? 그래서 당근맛 쿠키를 여러분 뿌리치고 선달리기로 솜사탕, 이어달리기로 마법사맛 쿠키예요. 이 조합에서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게 막변을 할 수 있는 히바의 동반자죠. 스프링 슈즈의 여러분 점프가 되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히바의 랜드 팔 여러분 최고 점수가 이억 팔천오백이었거든요. 하지만 랜드 팔이 뭔가 너프를 먹어가지고 점수가 되게 너프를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이억만 가도 진짜 잘 달린 거라고 하는데, 근데 히바가 여러분 이억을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빠른 포기, 빠른 포기. 이 조합으로 여러분 일억 구천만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일억 구천 목표 가보겠습니다. 딱히 뭐 할 건 없고요. 죽기 전에 스프링 슈즈 점프를 좀 많이 해서 끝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게 살짝 좀 어렵지 이번 인기 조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히바가 조금밖에 연습 안 했는데 어 뭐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가볼게요. 어... 될까? 지금 경기 왔는데요. 연습하기 아니에요. 바로 투입시켜, 바로 투입시켰어, 바로. 아! 야, 이거 비눗방울 뚫렸는데 괜찮나? 일단 가볼게요. 일단 갑시다. 일억 구천 가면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일억 구천만 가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개꿀. 오천만 점. 근데 왜 여러분 너프를 모은 거예요 랜드 팔? 왜 바꾼 거지? 예전에는 삼억까지 안 왔나? 좀 아쉽지 않아 이건? 갑자기 너프를 먹어가지고 되게 좀 그래? 아, 야, 체력 못 먹었는데? <laughs> 야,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가봅시다. 일단 저거 일단 체력 먹어야 되는 건데 지금 못 먹었네요. 아, 채못봐. 체력 못 먹은 희바. 일억 왔고요. 둘, 셋, 넷, 다, 여. 아, 진짜. 봐봐, 체력 못 먹어가지고 망했네. 이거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일단 첫 번째 달린 결과 일억 오천오백 나왔네요. 재도전! 아니, 그래도 이 등을 한다고? <laughs> 일단 가봅시다. 재도전, 재도전. 체력 먹었다. 와, 이번에 체력 먹었어요. 갑시다. 이번에 성공해보자. <laughs> 좋아, 좋아. 시청자분들은 랜드 팔 바뀌고 나서 몇 점 나오나요? 댓글 한번 적어보실래요?
진짜 일억 팔천만 가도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한 이억 진짜 가면은 대박이고 이억 팔, 팔, 구천만 가도 잘하는 것 같은데? 느낌 탓인가? 아니에요? 이제 조심해야 돼. 이제 점프 잘해야 돼. 봐봐요. 봐봐. 점프 타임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와, 이렇게 봐봐. 이거예요, 이거. 바로 이거야. 여섯 번 점프하고 변신하고 이렇게, 그쵸? 낙사한 다음에 바로 변신. 그 다음 바로 보너스 타임. 이걸 해야 되는데, 와, 드디어 했네. 죽기 전에 여섯 번 점프하고 낙사한 다음에 흰 낙사한 다음에 태어나면서 바로 보너스 타임. 바로 이게 빌드. 이게 바로 솜사탕 클래스. 좋습니다. 그리고 또 나와서 체력까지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체력까지 먹고 아까랑 달라요. 갑시다. 또 죽기 전에 점프 많이 해야 돼요. 봐봐요. 봐봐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고 이렇게 또 태어납니다. 붉은 알. 저한테 점프를 좀 많이 하라고 하더라고요. 또 앞에 나가면서 체력 먹고. 좋아요. 나 연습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질주하면서 솜사탕 먹어주고 여기서 죽으면 됩니다. 그냥 바로 마법사맛 쿠키! 우후! 잘 가요. 아이스크림 막 먹는 거야. 벌써 일억 오천. 아까랑 다르죠? 벌써 일억 오천 넘었어요. 빌드만 맞으면은 점수 되게 좋네. 와우! 아이스크림 되게 많이 나와. 체력까지 먹고. 와, 벌써 일억 육천 넘었는데? 아까랑 점수 차이가 너무 나는데? 와, 아이스크림! 체력 먹고요. 이 마법사맛 쿠키도 끝변, 그쵸, 낙사 구간에 점프 많이 해서 떨어지라고는 하는데, 일단 느낌 가는 해보, 느낌 가는 대로 해볼게. 느낌 가는 대로. 느낌 가는 대로 죽기 전에 점프해서 낙사한 다음에 해보는 걸로. 보너스 타임 가야 돼. 보너스 타임. 설마 보너스 타임, 보너스 타임. 일억 구천. 와, 일억 구천 왔어. 이거 이억 각이냐 이거? 희바가 설마? 나 그렇게 연습 안 했는데. 벌써 여러분 일억 구천 왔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감사합니다. 화면 밑에 다운 버튼 좋아요 한 번씩. 이거 아야, 체력 못 먹었어. 아! <laughs> 와, 체력 먹어야 되는데. 와, 까비 까비. 와, 압도적인 일 등 좋습니다. 개꿀. 이렇게 오늘 오랜만에 랜드 팔 인기조합 영상 찍어봤고요. 당근맛 쿠키도 랜드 팔 달리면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아쉽네. 아, 여러분 다음 랜드 팔 인기조합이 또 바뀐다면 그때 만나 뵐게요. 히바이.